네, 오늘은 시편 16편의 말씀입니다. 기업이란 것은 우리에게 참 중요한 것입니다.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기업이 필요한데 인생의 불안과 위기 속에서 이 세상의 기업은 우리를 완전히 지켜주지는 못합니다. 그것을 안 다윗은 하나님이여 나를 지키소서 내가 주께 피하나이다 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이 세상에서 안정과 행복을 찾지만 세상의 것들은 완벽하지 못하죠. 안전함을 주지도 못하고 때로는 가장 중요한 때에 우리를 배신하는 것 같기도 합니다. 그는 오직 하나님을 자기 삶의 소유, 기업으로 삼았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세상에 주어지는 재산과 성공, 이러한 기업들, 또한 눈에 보이는 세상의 기업들이 우리에게 진정한 평안과 만족을 줄 수 없는 것이고, 하나님이 우리의 기업이 될 때 우리에게 진정한 만족과 평안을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 피하는 사람이 가장 안전한 사람이다. 하나님의 나를 지키소서 내가 주께 피하나이다. 주는 나의 주님이요 시오니 나의 복은 주밖에 없다 하였나이다. 다윗의 인생을 보면 참 시험이 많아도 어떻게 그렇게 많은지, 젊은 시간에 꽃을 피워야 할 시간에 다윗은 너무나 고통스러운 시간들을 많이 보냈습니다. 이러한 가운데 다윗이 정말 위대한 왕으로 세워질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께 피했다는 거예요. 그 위기의 순간순간 자신의 힘으로는 도저히 이길 수 없는 적들을 하나님께 피함으로 이기는 하나님의 안전한 보호를 경험하게 되었다는 거예요. 우리의 환경이 어떠하든 하나님께 피하는 자는 어떠한 위기도 어떠한 어려움도 이겨내게 될 줄로 믿습니다. 나의 복은 주밖에 없나이다. 이것이 다윗의 인생관이고 신앙관이에요. 내가 복을 받을 수 있는 것은 주님밖에 없다. 하나님께 피할 때 하나님이 우리의 보호자가 되시며 또 우리의 복의 근원이 되셔서 우리에게 복을 주시는 분이시다는 거예요. 오늘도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께 피해서 하나님의 보호하심 뿐만 아니라 안전한 삶뿐만 아니라 하나님이 주시는 진정한 복을 받아 누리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을 합니다.
또 하나님께 피하는 사람은 하나님의 백성을 기뻐하고 또 하나님과 함께하기를 기뻐하는 사람인 거예요. 땅에 있는 성도들은 존귀한 자들이니 나의 모든 즐거움이 그들에게 있도다. 하나님을 섬기니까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을 귀중하게 여기는 겁니다. 세상의 권력과 힘을 가진 사람보다도 오히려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 세상적인 그런 권력과 힘은 없다 할지라도 하나님을 섬기는 그 자체가 귀중하기 때문에 그 성도를 존귀하게 여기는 거예요. 그리고 그 믿음의 공동체 안에서 성도들과 함께 기쁨을 누리는 것이죠. 그런데 반면에 우상을 따르는 자들은 결국은 괴로움이 더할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다른 신에게 예물을 드리는 자는 괴로움이 더할 것이다. 하나님 사랑 안에 있는 자들은 하나님께서 즐거움을 주시고 행복을 주시지만 이 우상 숭배하며 우상 앞에 절을 하는 자들, 우상 앞에 예물을 드리는 자들은 결국 슬픔으로 끝난다는 거예요. 진정한 사랑은, 진정한 기쁨은 하나님 안에서 누릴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런 거룩한 교제를 누리시고 또 성도 안에서 아름다운 교제를 경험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을 합니다. 세상의 기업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의 기업이 된다고 다윗은 고백합니다. 여호와는 나의 산업과 나의 잔의 소득이시니 나의 분깃을 지키나이다. 내게 제 줄로 지어진 구역은 아름다운 곳에 있으며 나의 기업이 실로 아름답도다. 여러분, 세상의 기업을 이루어서 큰 기업을 이루는 것도 참 어려운 일입니다. 세상의 기업을 잘 만들어 놓으면은 참 자자손손까지 이 세상에서는 잘 살 수 있겠죠. 이 세상의 기업보다 하나님이 주시는 기업이 실로 아름답도다. 참 하나님이 주시는 것이 얼마나 귀중한 것인지 세상의 기업들을 이룬 사람들을 저는 옆에서 좀 지켜본 적이 있어요. 항상 불안해. 이 기업이 언제 위기를 당할까? 주변의 변수에 따라서 계속 불안한 겁니다. 여러분, 기업하는 사람들이 잠을 잘 못 자요.
세상의 이 변동성이 너무나 심하기 때문에 계속 지속할 수 있는 기업이 없습니다. 그래서 바뀌어요, 바뀌어요. 여러분, 애플 같은 기업들도요, 영원할 것 같았지만 지금 다른 신생 새로운 이슈들을 따라가지 못하면은 그 기업들은요, 도태돼 버리면 없어지고 사라집니다. 세상의 기업들은 주변의 환경에 따라서 또한 발맞춤 못 따라가면은 사라지고 없어지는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이 주시는 기업은 영원한 기업이고 아름다운 기업이고 환경에 치우치지 않는 기업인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나는 그래서 하나님 앞에 삽니다라고 고백해요. 나를 훈계하시는 여호와를 송축할지라. 밤마다 내 양심이 나를 교훈하는도다. 내가 여호와를 항상 내 앞에 모시며. 다윗의 삶을 하나님 훈련하시면서 하나님의 임재 앞에 살아가는데 밤마다 나를 교훈하신, 내 양심을 교훈하시는 거예요. 하루를 살고 집으로 돌아와 잠자리에 들기 전에 나의 오늘의 하루의 삶이 어떠했는지 내 자신을 돌아보는 것이죠. 아, 오늘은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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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것들을 잘못했구나. 양심이 나를 훈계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을 모시고 사는 사람들은 양심이 깨어나는 것이죠. 그래서 나를 교훈하는 이 양심의 소리를 듣는 거죠. 그가 나의 오른쪽에 계심으로 내가 흔들리지 아니하리로다. 하나님께서 내 중심에 계시고 나의 오른쪽에서 나의 삶을 도와주시기 때문에 어떤 상황에서도 흔들리지 않는다는 거예요. 여러분, 세상이 변하고 세상에 여러 가지 소리가 들리지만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이 오른쪽에 계심으로 하나님을 의식하는 삶으로 하나님의 임재 앞에 살아감으로 흔들리지 않은 삶 살아가시기를 축복을 합니다. 이러한 사람들은 영원한 생명의 확신을 가진 사람인 거예요. 이러므로 나의 마음이 기쁘고 나의 영도 즐거워하며 내 육체도 안전히 살리니 주는 내 영혼을 스올에 버리지 아니하시며. 죽음이 두렵지 않는 사람인 거예요. 하나님 없는 사람들은요, 이 세상이 전부기 때문에 죽음이 두렵습니다. 그래서 건강 염려증이 있는 사람들이 많아요. 조금만 문제 생기면 병원에 막 팍 들어가요.
이 세상의 삶이 다기 때문에 죽음이 두려워요. 근데 다윗이 죽음에 대해서 스올에 가지 않는다. 하나님 나라를 소망하니까 지옥에 가지 않을 것에 믿으니까 하나님의 이 마음의 평안함을 주시는 거예요. 이게 바로 부활신앙입니다. 이 말씀이 사도행전 2장에 보면은 베드로가 설교할 때 인용하죠. 11절 말씀에 주께서 생명의 길을 내게 보이시리니 주 앞에는 충만한 기쁨이 있고 그랬습니다. 다윗이 가는 길이 생명의 길입니다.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길이 생명의 길이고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고 하나님께 피하는 사람의 길이 생명의 길이라는 거 아니에요. 그 생명의 길에 기쁨이 있다. 하나님 없는 삶은 아무리 세상의 것들을 기업을 다 가져도 기쁨이 없는 삶인 거예요. 그분 안에 참된 기쁨과 영원한 평안이 있다는 사실을 믿고 확신으로 살아가시는, 믿음으로 살아가시는 부활의 신앙을 가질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만이 우리의 기업이시다. 여러분, 우리의 삶을 돌아볼 때 세상적인 큰 기업을 이루지 못했다 할지라도 주님이 나의 기업이 되심을 알고 주님이 우리의 소득이 되심을 알고 세상이 아무리 변해도 변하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을 나의 기업으로 삼고 천국에서 받을 우리의 분깃과 기업을 기억하시면서 이 땅에 우리에게 허락하신 시간에 하나님의 보호하심과 하나님이 주시는 기쁨과 안정을 누리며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삶을 살아가는 임재 앞에 거하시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게 되기를 축복을 합니다. 이 시간 들은 말씀을 기억하면서 하나님을 나의 피난처로 삼고 세상의 복보다 하나님 자신을 기뻐하는 삶, 하나님의 중심으로 살아가며 하나님이 우리의 기업이 되심을 알고 부활의 소망을 가지고 감사히 살아가는 오늘의 삶이 되도록 우리의 삶에 적용하며 이 시간 여러분 자신과 가족과 교회와 또 민족과 선교사님들을 위해서 이 시간 통성으로 기도하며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